엑손모빌의 역사 이야기. 천팔백칠십 년 존 디 록펠러가 스탠더드 오일 컴퍼니를 설립합니다. 이 회사는 석유 정제 및 유통 분야에서 빠르게 성장하여 미국 시장의 대부분을 장악하며 독점적인 지위를 구축합니다. 천팔백구십 년 미국 의회에서 독점 기업의 활동을 규제하기 위한 셔먼 독점 금지법, Sherman Antitrust Act가 통과됩니다. 천구백십일 년 미국 대법원은 스탠다드 오일이 셔먼 독점 금지법을 위반했다고 판결하고 스탠다드 오일을 서른네 개의 독립적인 회사로 강제 분할하도록 명령합니다. 이 중 가장 중요한 두 회사가 바로 뉴저지 스탠다드 오일과 뉴욕 스탠다드 오일이었습니다. 뉴저지 스탠다드 오일은 시간이 지나면서 주로 해외 사업에 집중하며 성장했고 나중에 엑손으로 사명을 변경합니다. 뉴욕 스탠다드 오일은 주로 국내 시장에 집중하며 성장했고 이후 모빌로 사명을 변경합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 국제 유가 침체기가 지속되면서 석유 메이저 기업들 사이에 인수합병을 통한 규모의 경제 실현이 필요하다는 인식이 확산됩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엑손과 모빌은 오랜 경쟁 관계를 청산하고 전략적인 합병을 단행하여 엑손모빌 코퍼레이션으로 재탄생합니다. 이 합병은 당시 세계 최대 규모의 민간 석유 기업 탄생으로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제이디 록펠러의 스탠다드 오일에서 분사했던 두 거대 기업이 약 팔십팔 년 만에 다시 결합한 역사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이천 년대 이후 현재까지 엑손모빌은 글로벌 에너지 시장의 선도주자로서 저탄소 에너지 솔루션에 대한 투자와 연구 개발을 확대하고 있습니다.